리스트 메소드에 대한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요, 4개의 문자열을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습니다. 그리고 입력받은 4개의 문자열, 각 문자열에서 소문자 A가 몇 개 있는지 그 개수를 세어서 여기 있는 예와 같이 중첩 리스트를 구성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사용자가 이렇게 4개의 이제 문장을 이렇게 넣었으면요, 결과로는 이렇게 입력한 문장과 그 문장에 소문자 A가 몇 개 들어 있는지를 또 리스트로 만든, 이렇게 해서 리스트가 4개 들어있는 중첩 리스트를 이제 만들어서 그 결과를 출력합니다. 먼저 그 특정한 문자열 안에 어떤 값이 얼마 몇 개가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것으로서는 우리 count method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Count method를 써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여기 실행 결과 예시처럼 이런 문장을 입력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요. 그리고는 이제 코드를 작성해 보십시오. 어떻게 다 완성이 되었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문장을 4개, 4개의 문장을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으니까 우리가 변수가 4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변수 이름을 str1이라 하고 여기 이제 input 함수를 사용해서 프롬프트로 첫 번째 문자 열을 입력하세요 라고 이제 했습니다. 같은 내용이 이제 네 번이 반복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네 번을 복사를 하고 단 변수가 달라져야 되겠죠. 여기를 이제 2, 3, 4로 하고 첫 번째 대신에 이제 두 번째 문자열을 입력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문자열을 입력하세요. 네 번째 문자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는 요 입력한 문자열, 즉 문장과 여기에 소문자 A가 몇 개 들어있는지를 보여주는 리스트를 만들죠. 이 리스트를 담을 또 빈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결국 이 리스트 이름을 우리는 이제 여기서는 result를 했는데요. 결과로 하는 이것은 결국은 리스트 안에 리스트를 담는 중첩 리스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입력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 리스트 안에다가 이제 입력받은 문장과 그리고 그 소문자 A가 몇 개 있는지를 계산한 그 값을 리스트로 다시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append를 하고요.
여기에 이제 리스트를 추가를 하죠. 이 리스트 안에서 첫 번째 값은 뭐냐면 입력받은 문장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str1이고 그리고 str1에 count를 써서 실제 소문자 a가 몇 개 들어있는지를 계산을 해 볼 겁니다. 이것을 또 이제 네 번 반복을 하겠죠. 그래서 result 안에 이제 두 번째는 str2가 이제 소문자 a가 몇 번 있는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세 번째에서는 이제 str3에서 그렇고 네 번째 str4 이렇게 해서 만들면은 대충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우리가 뭐 하면 됩니까? 결과를 출력하면 되죠. 이렇게 result에서 result 이렇게 결과를 출력하면 됩니다. 이 코드를 일단 한번 여기 좀 칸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문자를 입력해야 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영어로 I love Python을 했습니다. 여기는 소문자 A가 하나도 없죠. 두 번째는 이제 append as an item to the list. Append라는 method는 이제 아이템을 넣는 건데 여기 있는 대문자 A는 사실은 count가 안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있는 이제 소문자가 어떻게 됩니까? 두 개가 있죠. as하고 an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문장은 what animal is it이라는 문장인데 여기는 소문자 A가 세 개 들었죠. what이 하나, animal에 두 개 이렇게 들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 문장은 이제 주문을 하는 문장인데요. 아브라카다브라 해서 이제 A가 대문자 A는 제외하고요. 소문자 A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는 중첩 리스트고요. 그 안에 이제 네 개의 리스트가 있는데 각 리스트는 이제 입력한 문장과 거기에 소문자 A가 몇 개 들어있는지 값을 이제 이렇게 계산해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번 실습을 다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